오늘은 어디서 먹을까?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학생들의 식당 선택 유형에 대해 탐구해본 밥밥띠라다입니다.
우선은 탐구 동기 및 목적입니다. 저희 나라의 많은 학생들은 늦은 하교 시간, 맞벌이 가정, 학원 수업 등 다양한 이유로 인해 식당에서 자주 끼니를 때우곤 합니다. 이에 따라 건강과 행복에 직결되는 학생들의 식사를 책임지는 식당에 대한 학생의 선호도, 중요하게 생각하는 요인에 대하여 조사를 하고자 하였습니다. 또한 이러한 조사 결과를 분석함으로써 식당 사업가들이 학생들의 니즈와 선호도를 파악하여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을 것이라 기대하였습니다. 다음은 탐구 과정입니다. 우선은 1차 조사인데 저희는 1차 조사에서 온라인 설문조사를 통해 학생들의 선호 음식, 식당 및 고려 요소를 조사하고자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를 clustering하여 군집화해 보았습니다. 다음은 2차 조사입니다. 2차 조사에서 저희는 식당 선택 유형 테스트를 진행하여 학생들의 식당 선택 유형에 대하여 조사하였고 그 응답 내용을 유형 분류하고 비율 확인을 해보았습니다. 다음은 1차 조사 및 탐구 내용입니다. 저희는 첫 번째 질문으로 학생들이 가장 선호하는 음식 종류에 대하여 질문을 받아보았는데 학생들이 가장 선호하는 음식은 양식으로 27.58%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으로 선호하는 음식은 한식으로 양식과 비슷한 비율의 선호도를 보였습니다. 일식과 분식이 그 뒤를 이었고 이외에도 중식과 베트남 음식 등을 선호한다는 답변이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저희는 학생들이 식당 선택 시 중요하게 고려하는 요인, 맛, 거리 및 소요시간, 그리고 가격에 대해서 1에서 5까지의 지표로 설문조사를 받았습니다. 그 이후 저희들은 이것을 바탕으로 요소들 간의 상관관계를 분석한 후 heatmap으로 나타내 보았습니다. 위 도표에서 색이 진할수록 양의 상관관계를 띠고 있음을 의미하고 색이 연할수록 음의 상관관계를 띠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소요시간과 거리가 0.67로 높은 양의 상관관계를 보인다는 점을 통해 시간을 중요하게 고려하는 학생은 거리 또한 중요하게 고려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거리와 맛이 마이너스 0.32로 다소 음의 상관관계를 보인다는 점을 통해 거리를 중요하게 여기는 학생은 상대적으로 맛을 중요하게 고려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또한 저희는 이 결과들을 바탕으로 학생들을 네 가지 유형으로 분류해 보았습니다. 저는 이것을 K-means 알고리즘을 사용해 보았는데요. 첫 번째 군집은 모든 요소를 다 중요시하는 모습을 보였으며 두 번째 군집은 거리를 중요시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세 번째 군집은 거리를 중요시하지 않는 대신 맛을 매우 중요시하는 모습이 드러났으며 네 번째 군집은 가격을 중요시하는 모습이 드러났습니다. 다음으로 저희는 지표로서 조사한 요소 외에 학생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요인들을 조사해 보았는데요. 가장 많이 조사된 것은 직원의 친절이었으며 서비스, 같이 가는 사람 등이 꼽혔습니다.
저희는 1차 조사 결과 학생들이 식당을 선택하는 유형은 크게 4가지로 분류할 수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앞서 분류한 군집들의 특성을 분석해서 학생들이 흥미를 느낄 수 있도록 간단한 유형 검사 웹사이트를 제작하여 2차 조사를 실시하였습니다. 저희는 위에서 분류한 4가지 유형에 재미있는 이름을 붙여보았는데요. 맛, 거리, 가격 모두 꼼꼼히 따져 판단하는 유형에는 합리적인 판단자형, 맛, 가격은 딱히 상관없지만 거리가 가까울수록 선호하는 유형에는 나무늘보형, 거리, 가격의 요인보다 맛을 매우 중요시하는 유형에는 시간 많은 미식가형, 가격이 저렴한 식당을 선호하는 유형에는 집게사장형이라는 이름을 붙여보았습니다. 조사 결과 각 유형별 학생의 수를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학생들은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도 맛있는 음식을 선호하는 경향이 굉장히 높았으며 그 외에 적은 거리를 이동하고 싶은 학생들도 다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의 결과 및 결론입니다. 학생들은 양식과 한식을 가장 선호하였습니다. 학생의 식당을 선택하는 유형에는 각 요소에 따른 선호도에 따라서 4가지로 분류할 수 있었습니다. 이 중 거리 및 가격보다는 맛을 중요시하는 유형에 해당하는 학생의 수가 가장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MBTI별 마케팅과 같이 학생 유형별 마케팅을 통해 식당을 효율적으로 홍보하는 데 활용할 수 있을 것이며 학생의 식당 선택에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성찰 및 제언입니다. 1차 조사는 본교 학생만이 참여하였으므로 수치를 일반화시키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다고 판단됩니다. 이번 탐구를 발판으로 다양한 학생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 및 탐구를 진행한다면 보다 일반화된 결론을 얻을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또한 2차 조사 결과 한 유형의 학생의 수가 많았는데 이는 질문이 한정된 상황만을 묘사하고 응답을 양자택일 형태로 받았기 때문으로 생각됩니다. 구체적인 상황을 다양하게 질문하고 학생 유형을 세분화함으로써 학생들의 식당 선택 및 소비 유형을 보다 분명하게 파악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